세상 Rainy라는 곡 들려드렸고요. 어, 오늘 사실 비가 올 줄 알고 제가 장담을 했는데 어, <laughs> 해가 빛나는 부분도 있어가지고 저희도 좀 그랬는데 다행히 날이 흐려서 날씨랑 어울렸던 것 같아요.
네.
그죠? 네! 또 저희가 시즌 송이 좀 몇 개가 있는데 봄에는 봄이와 라는 곡이 있고요. 여, 어, 비에, 비에 대한 시즌 송이 벌써 두 개나 나왔어요.
저희만 아는 시즌 송. 네, Rainy랑 봄비 나왔죠?
봄비라는 곡은 저희가 최근에 냈던 미니 앨범에 어, 수록이 된 곡인데요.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맞아요. 봄비 그 앨범은 사실 끝까지 니 멋대로야를 제외하면은 전부 다 뭔가 좀 어, 사랑 얘기가 아니라 뭔가 좀 우리가 사는 얘기를 담, 담았어요. 그래서 어, 봄비도 뭔가 좀 그 책상에 이렇게 앉아갖고 좀 사색에 잠기면서 좀 일기 쓰듯이 또 가사를 썼던 것 같아요. 봄비도 많이 들어주세요. Rainy
아, 다른, 다른 에피소드도 있잖아요. 봄비.
뭐였지?
그, 그, 그,
뭐, 뭐? 뭐? 아, 말해도 되나? 그게 원래는 사실 제의를 주려고 쓴 곡이 아니라 어, <laughs> 뭐 어쩔 건데.
싹 바가지 없죠, 여러분.
<laughs> 어, 사실은 그때 어, 그 지금 소녀시대로 활동하시는 윤하 선배님께서 어, 그 곡을 좀 저한테 달라고 부탁을 하셔서 어, 어떤 곡이 좋을까 하다가 봄비를 썼어요. 근데 어, 사실 그 곡이 안 되고 다른 곡이 됐거든요. 그래갖고 어,
그래서 저는 그대로 이렇게 재활용을 했는데.
뭐 보따리 장수처럼 이렇게 딱 풀어놓고 어, 이렇게 어, 이거 가져가시죠 그러면 또 얘한테는 어, 이거 가져가시죠 하면서 마인드도 지금 곡을 어? 어, 아무튼 어, 윤하님 Promise You도 많이 들어주세요.
어?
<laughs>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저희를 그 여기 와서 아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야, 만두 공연 가자. 아, 만두 누군데? 하면서 아, 일단 와봐. 이렇게 자세히 기원에 있어 하면서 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그 모르시는 분들도 아실만한 곡으로 <laughs> 준비를 했어요. 바로 들려드릴게요.